난방비 폭등에 특히 취약계층은 어려움이 더 큰데요. 고물가에 고금리까지 더해진 위기 속에서 지자체마다 각종 지원책을 내놓고 있습니다. 이천시가 취약계층을 위해서 백이십억 규모의 민생안정자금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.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천시가 가장 먼저 지원에 나선 건 난방비입니다. 정부와 경기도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와 차상위계층 사천삼백 가구에 각각 이십만 원씩 지급합니다. 이천시는 또 노인과 장애인, 영유아 육아가정 등에 일 인당 이십만 원씩 특별 재난지원금을 지원합니다. 어린이집 백사십오 곳에는 십만 원씩 육 개월간 냉난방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화훼농가와 목욕장 등 특수피해업종 팔백여 곳에는 오십만 원씩 모두 사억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
한파피해와 타 업종 대비 에너지사용 부담이 큰 일부 특수 피해 업종에 대해 이천시 특별재난지원금을 오십만 원씩 지원하여 다소나마 경영 안정에 도움이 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.
지역화폐 인센티브도 추가로 지원됩니다. 상하반기 한 번씩 지역화폐로 이십만 원을 결제하면 이십오 퍼센트, 최대 오만 원의 캐시백이 제공됩니다. 이천시는 이와 함께 상하수도 요금과 쓰레기 종량제 봉투 가격 등 지방 공공요금도 동결하기로 했습니다. 이천시의 민생 안정 대책은 모두 백이십억 원 규모로 예비비로 편성한 난방비의 나머지는 삼월 중 추경을 통해 마련할 예정입니다.
민생안정 추가 대책에 대해서는 집행부로부터 의회로 안건이 제출되면 신속한 예산안 등의 안건 심사를 통해 시민분들의 경제적 부담을 하루라도 빨리 완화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이천시는 서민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 지역화폐 상시 인센티브 등 추가 대책도 마련해가겠다는 계획입니다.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.